ESG 경영의 선두주자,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노력하는 효성. 안녕하세요. 저는 4기 효성프렌즈에 지원한 유소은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예비 효성프렌즈로서 효성이 걷고 있는 ESG 행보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효성은 1966년 창립 이래 섬유, 중공업, 첨단소재, 건설, 무역, 정보통신 등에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하며 미래의 비전을 열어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효성의 ESG 사업을 본격적으로 소개하기 전에 ESG의 개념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ESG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영문 첫 글자를 조합한 단어로 기업 경영에서 지속가능성을 달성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말합니다. 먼저 environment, 환경 부문의 활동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후변화 및 탄소 배출, 환경오염 및 환경규제, 생태계 및 생물 다양성과 관련한 경영활동이 이에 속하며, 다음으로 소셜, 사회는 데이터 보호 및 프라이버시, 인권, 성별평등 및 다양성, 지역사회 관계에 관한 경영을 말하며, 마지막으로 거버넌스, 지배구조는 이사회 및 감사위원회 구성, 뇌물 및 반부패, 기업윤리에 관한 경영을 말합니다. 효성은 사내 온실가스 관리시스템을 이용하여 매월 사업장별 에너지 사용량 및 Scope 1, 2 온실가스 배출량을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Scope 1이란 회사가 소유하거나 관리하는 차원에서 직접 배출되는 온실가스로 기업의 직접적인 생산, 소비 활동의 결과로 배출되는 탄소를 말합니다. 또한 Scope 2란 기업이 구매한 전기, 열 또는 스팀 등의 생산 과정에서 발생된 온실가스로 외부의 발전시설로부터 구입한 전력의 생산 과정에서 발생되는 CO2입니다. 또한 효성은 주요 종속기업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관리하기 위해 온실가스 계산기를 활용한 온실가스 배출 산정 교육과 에너지 사용량 수집 및 관리 방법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2030년 Scope 1, 2 배출량을 2018년 대비 14.5% 이상 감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효성은 2018년 Scope 3 배출량 산정을 시작하여 매년 CDP 보고서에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2022년에 효성은 15개의 카테고리 중 9개에 대해 Scope 3 배출량을 산정하였습니다. 여기서 Scope 3란 Scope 1, Scope 2를 제외한 모든 배출 활동으로 기업의 가치 생산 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기타 간접 배출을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소셜, 사회 부문에 해당하는 활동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공급망 상생 경영입니다. 효성은 지속가능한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해 공급업체 행동규범을 제정했는데요. 매년 공정거래 협약 체결 시 공급업체로부터 행동규범 준수 서약을 받고 공급업체에 대한 정기적인 평가와 전문가를 통한 진단을 통해 준수 여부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점검을 통해 확인된 공급망의 부정적 영향을 해소하고 위험 요인을 개선하기 위해 계획을 수립하여 상생경영심의위원회의 검토를 거친 후 시행하고 있으며, 시행 후 현장 점검을 진행하여 개선 사항을 확인하고 후속 조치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소기업 고객 상생경영이 있습니다. 지속가능 소재와 기술을 활용하여 중소고객사들이 지속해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중소고객사들의 지속가능 소재 제품 생산 및 출시는 물론 전시회나 페스티벌 등에 해당 제품을 전시하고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후변화, 생물 다양성 보전 영역에서 중소고객사들이 적절한 대응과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방법을 고민 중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거버넌스, 안전을 위해 임직원과 협력업체의 의견을 듣고 개선하는 효성입니다. 효성은 산업안전보건위원회와 안전보건협의체를 통해 임직원과 협력업체의 안전 관련 개선 의견을 듣고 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안전보관 제안함을 설치하여 도구업체를 포함한 안양 사업장 내 모든 임직원이 안전보건 관련 개선 의견을 언제든지 제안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접수된 제안은 실효성 판단 후 개선 조치에 반영을 하고 있으며, 임직원과 도구업체의 의견 제안을 활성화하기 위해 제안자에 대한 불이익 금지 조항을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운영 규정에 신설했다고 합니다. 또한 우수 제안자에게는 시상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효성이 환경, 사회, 사람, 그리고 고객 등 다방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위해 노력한 흔적들을 확인할 수 있었죠. 사실 지금 소개해드린 효성의 ESG 활동들은 정말 일부에 불과하답니다. 더 많은 효성의 행보들은 다음 효성프렌즈 4기로서 정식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효성프렌즈 4기 지원자 유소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